크루세이더 근데 그렇게 쓰레기예요? 아, 근데 재밌네. 옛날 생각나네. 근데 이거 경험치 좀 옛날이랑 아예 똑같은 거예요, 경험치? 히어로 3차 제일 고려? 4차 금방 나오지 않을까? 그래요? 베이직 개빡센가? 아니, 4차가 1년이나 걸려? 이야, 맵 넓은 거 봐라. 오, 근데 퀘스트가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재밌다. 달팽이. <clears throat> 아, 뭐하지? 철직님 하이요? 예, 존나 재밌는데요? <clears throat> 와, 근데 맵 존나 넓다. 맵도 많고. 아, 근데 직업 진짜 뭐하지? 아, 근데 존나 재밌네? 아, 벌써 직업 뭐 할지부터 설렌다. 용기사하고 다른 거 볼 필요 없다고? 시프? 시프 마스터 할까? 그렇지, 마음은 크루세이더긴 하거든요? 아니요, 시프 마스터랑 불독도 일단 넣어놨습니다. 이 중에서. 아, 근데 이거 존나 재밌다.
오 씨발 왜 이렇게 아파. 아 짜증나네. 왜 이렇게 아파 근데? 죽이고 온다. 잠깐만. 잠깐만. 괜히 깝친 것 같은데? 씨발? 야, 지나가게 해줘. 아, 이거 스킬 각동 없나? 아, 회복도 있네? 이거 3개 찍어도 되죠?
새끼 뭐야?
씨발! 아, 잠깐만. 아, 잠깐, 이거 못 지나갈 것 같은데? 아, 왜 이렇게 빨라, 이소? 아, 씨발! 어, 이거 찍어야 돼요? 아니야, 잡아야 돼. 한 마리만 잡자, 한 마리만. 오케이. 내가 이겼다잉? 잠깐만. 어그로 나한테 오나? 이러면 얘까지 잘 막으면 할 것 같...
꺼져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씨발. <laughs> 씨발, 잠깐만. 잠깐만. 오! 오케이. 오케이, 따잇 했고. 잠깐, 여기서 한 번에 죽는 거 아니겠지? 잠깐만. 근데 이거 죽으면 경험치 떨어져요? 떨어져? 씨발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거 안 차는데? 저 밑에.
안녕하세요.
아, 씨발, 잠깐만, 좆됐다. 씨발. 야, 얼른 가야 돼. 가만히 있어야 돼? 가만히 있으면 피차?
많잖은데? 여기 길 아니야? 뭐야, 여기 아니네? 아, 잠깐만. 아, 근데 몬스터 젠이 잘 안된다. 아, 이거 쿨 언제 돌아, 이거? 와, 이거 뭐야, 쿨 타임 10분이야, 이거? 아, 씨발, 뭐야, 야. 아, 이거 뭐야, 깜짝이야. 갈 뻔했어, 방금. 잠깐만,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거 아니겠지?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맨 밑이었나? 이제 저 사우스페리로 가면 돼요? 어, 마이 여기 있구나. 어, 퀘스트 완료하면 되겠다, 이거. 업되나? 포션 주나? 아, 씨발, 주황버섯 잡으라고? <laughs> 잠깐만. 아까 잡은 것도 쳐주면 안 되나? 어! 오케이. 잠깐, 저 퀘스트 완료해야 되거든요? 저 왼쪽에. 오. 오케이, 얘는 족밥이야. 빨간 달팽이가 살짝 빡센 것 같은데? 이 파란까지는 잡을만하고 스포어라. 오케이. 오케이, 원컷. 아, 이거 좋다, 이거. 이거 쿨 계속 쓸 수 있네? 쿨 타임 없네? 오케이. 어, 이거 저렇게 안 줘. 어? 어, 방어력. 영양 주스? 둘 사귀나? 아, 근데 피가 안 차. 아, 씨발. 어, 잠깐만. 와, 1밖에 안 다네. 다행이다. 야, 근데 주황버섯이 이쪽에 왜 없냐? 주황버섯 잡아보자. kiting으로 한번 잡아볼게요. 아니, 근데 7레벨인데도 죽으면 경험치 깎여? 주황버섯 어딨냐? 주황버섯 약간 여기서 보스몹 느낌인데? 진짜 안 깎여? 진짜야? 근데 안 죽고 한번 해볼게요. 죽으면 딴 데로 가지 않아? 여기 안 태어나고? 아, 근데 주황버섯 어딨냐?
아니 근데 왜 뭐 피해 물약은 안 줘? 마나 물약만 주고. 아, 약간 거기 또 가야 돼? 거긴 좀 빡센데? 잠깐만. 아, 포션 좀 아껴 먹을걸. 있다. 한 마리 막, 아, 잠깐만. 아, 잠깐, 한 번만 뒤지겠는데? 일단 스파를 먼저 잡고. 아, 씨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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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! 하, 잠깐만, 잠깐만. 앙? 너네 족밥이야? 잠깐만. 예? 이거 요즘 유행하길래 해봤어. 재밌는데? 근데? 이제 레벨업 될 것 같은데? 아, 원래 역캐로 한 다음에 이게 약간 이런 닉네임으로 남자 꼬시려 했는데 이제 딴 데 가면 돼. 이제 여기서 뭐 할 건 없죠? 어어어어어! 약간 업하고 가자. 오케이. 후. Good! 자.